일단 톱니바퀴 거인부터 쫙 뽑으면 되겠다. 가자 가자 가자. 이거 10팩씩 까면 되죠? 핫! 핫! 제발. 오, 뭐야? 어? 어? 뭐야? 진짜 이게 돼? 헐, 미친. 이건 캡처해야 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장 울레. 왜? 가자. 좋다. 스타트 개 좋다. 자, 가젤 드래곤, 캐슬, 메가톤 골렘. 나 이거 써본 적 없는 것 같은데? 아, 좋아. 스타트 너무 좋아. 아, 앞에 있는 거는 앤틱기어 아닌데. 뒤에 4개가 그건데. 하운드독. 나 이것도 안 써본 것 같은데. 옛날에. 왜요? 이거 왜? 이거 희귀한 거야? 아, 이게 그 엘드리치 한 게 이게 엘드리치 덱이에요? 많이 들어봤어. 쉽고 세다. 로망이 없어. 주세요, 주세요. 뭐 많이, 많이 열렸네. 기어의 기동도 열렸네. 기어의 기동은 뭐가 있길래. 아, 기어의 기동이 가제트구나. 어딜 앤틱기어에 가제트를 끼워. 절대 안 되지. 이게 정상이지. 아, 안 나오네. 아, 안 나오네. 아, 안 나오네, 근데. 아, 리액터 드래곤 안 나오네. 와이반도 안 나왔네. 이거 일단은 더 해야지. 아, 와이반이랑 리액터 드래곤이랑 기어타운이 안 나오네. 제발. 아. 아.
프레임, 캐논, 솔저, 기어. 뭐야. 아, 잘못 눌러 스킵 눌렀는데 리액트 나왔다. 리액트 나왔고, 히드라, 가젤, 파운드, 다크 퓨전? 되게 오랜만이네 이거. 앤틱기어 퓨전도 나왔고, 골렘 개 많이 나오고, 기어 박스 나왔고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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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핫! 오케이, 오케이. 나쁘지 않아? 짠! 방금 이상한 카드 봤어요. 방금 맨 왼쪽에 라이브 트위치 어쩌고 있던 것 같은데? 버튜버 컨셉이 있다고요? 진짜? 와. 여기 있다. 라이브 트윈 채널. <laughs> 씨. 와, 그 많던 거 다 썼어, 거의. 후, 제발. Not bad. 아. 뭐냐, 얘? 존나 귀엽게 생겼다. 나, 안 나와. 안 나와. 아. 기어타운 주세요. 기어타운 주세요. 아. 아. 이게 마지막이었는데. 제발! 제발! 드래곤맨, 그렇지. 두 장째 확보 완료. 드래곤 메이드도 진짜 잘 나오네. 꾸준히 잘 나오네, 이거. 사이버 엔드 드래곤 나왔네. 나 다 썼어. 20원 채워줄 미션 없냐? 하, 20원 채워주니? 됐다. 한 번 더. 한 번 더. 한 번 더. 울레, 울레, 울. 에? 이건 아니. 아니, 이건. 와. 와.
와. 이게 아까 첫 번째 너무 잘 떠서 그런 거야? 어? 첫 번째 거 대신 준 거야? 와. 너 아까 첫 번째 팩 깐 거 봤냐? 진짜 거긴 다 반짝이었는데. 원래 하나도 없다는 거잖아, 지금. 여기서 슈레 나왔겠네. 슈레 나왔네. 어? 울레네? 어? 기어타운! 기어타운! 됐다. 하나라도 나왔으니 됐어. 네. 됐어. 기어타운 나왔으면 됐어. 어? 여기서 리액터나 기어타운이? 기어타운! <laughs> 이게 될 놈 대리지. 와. 진짜 실망할 뻔했잖아. 다 하얘가지고 친구야. 그래, 이렇게 줬어야지. 아, 기대컨 하고 있네. 아, 좋아. 아, 좋아. 진짜 탈탈 털어서 다 썼다.